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사 년 된 삼십 대 여성이에요. 이렇게 사는 게 맞나 하는 회의감이 들 때면 남들은 어떻게 사나 하는 생각에 사연을 들으러 종종 오곤 했었는데 제가 제 이야기를 쓰는 날이 올 줄은 몰랐네요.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다고 자부하는데 어머님 눈에는 제가 그저 남편을 조종하는 표독스러운 여편네로밖에 안 보이나 봅니다. 정말이지 허탈하기도 하고 마음이 안 좋네요. 남편과는 지금 작은 호프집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서울이 아니고 지방이라 젊은 사람들이 놀 곳이 많이 없거든요. 그런데 근처에 대기업 공장이 있다 보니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살고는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덕을 톡톡히 보고 있네요. 한 달에 남편과 저 두 사람 몫으로 이천 정도는 가져가고 있거든요. 물론 이렇게 말하면 금방 재벌되겠다고 빈정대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희 한 달에 하루 쉬면서 일하고 있어요. 솔직히 저도 사람이니 때로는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메뉴를 줄일까 쉬는 날을 늘릴까 별별 생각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또 통장에 찍히는 돈을 보고 있으면 그런 선택을 내리기가 쉽지 않네요. 처음 이 일을 시작할 때 돈으로 워낙 마음고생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처음 결혼할 때만 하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장사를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저는 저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다만 제 직업은 그렇게 돈이 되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작은 출판사에서 그림 작가로 일하고 있었는데 월급은 이백 남짓이었고 그나마 외주 의뢰가 들어오면 사오십 정도 더 버는 수준이었거든요. 반면에 남편은 삼 교대 생산직으로 월에 사백 정도는 벌고 있었어요. 그래서 결혼할 때도 남편은 모아둔 돈이 일억 정도로 저희 두 배 가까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남편이 다니던 공장이 대대적으로 부서 개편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몇몇의 사내 조직이 문제가 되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남편은 그 조직들 중 한 곳에 억울하게도 같이 일하는 팀장의 강요로 이름만 올리고 있었다는데 그게 화근이 되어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게 되었습니다. 결혼 당시 서로가 모아두었던 돈은 전부 다 집을 사는데 끌었었기 때문에 당장 다음 달부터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할지 암담했어요. 그나마 결혼 생활을 하면서 다달이 제가 모아둔 돈이 있긴 했지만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알 수 없었으니까요. 특히나 지역 특성상 대기업 공장은 남편이 다니던 곳 한 곳이 전부였거든요. 물론 작은 공장에 간다면 갈 수야 있었겠지만 월급부터 처우가 완전히 다를 건 안 봐도 뻔한 일이었고요. 그리고 까놓고 말해서 그나마 월급이 적지 않았으니 삼 교대여도 참고 다녔던 거지. 옆에서 지켜보니 삼 교대로 일을 한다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남편 얼굴은 늘 푸석푸석했고 생기가 없었으니까요.
그러다가 우연히 인터넷에서 어떤 호프집에 관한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직감적으로 이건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참에 나도 돈 안 되는 직장은 그만두고 진짜 한번 치열하게 살아보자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지요. 그래서 남편에게 장사를 해보자 했습니다. 당신도 나도 경험은 없지만 어떻게든 한번 해보자고요. 그런데 문제는 자본이었어요. 알아보니 최소한 칠천만 원은 든다던데 그때 제 수중에 정말 영혼까지 싹싹 털어도 이천만 원이 최대였거든요. 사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래도 이미 받은 대출이 있어서 상황이 여의치가 않았고요. 그러자 남편이 하는 말이 어머님 아버님께 한번 부탁을 해보자대요. 이번만큼은 도와주실 거라면서요. 남편이 그렇게 생각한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사실 남편이 어려서부터 아주버님한테 많이 치여서 자랐거든요. 남편 말에 의하면 어머님이 아주버님 대학원 가야 한다고 남편더러 대학에 가지 말고 취직을 하라고 하셨답니다. 한 번에 자식 두 명 학비를 내줄 능력은 못 된다면서요. 그리고 저희 남편 말이지요. 좋게 말하자면 사람이 순하고 남의 마음을 잘 헤아리는데, 즉 자기 밥그릇을 잘 못 챙겨요. 무슨 말이냐면 어머님 속상하실까봐 어머님께 싫다, 대학에 가고 싶다 소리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저희 어머님이 아주버님만 그렇게 싸고 도셨냐고요? 그건 아주버님이 태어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크게 아프셨던 모양이에요. 시부모님 표현을 빌자면 아주 꼼짝없이 죽었구나 싶었다나요. 아무튼 그렇다 보니 어머님이 그날부터 지금까지 아주버님 일이라면 아주 열일 제쳐놓고 나서세요. 한마디로 꼼짝도 못하시는 거지요. 그런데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솔직히 대학물 안 먹은 사람이 성공하기 쉬운 곳은 아니잖아요. 한 사람의 인품이나 내면과는 상관없이 대학 간판만으로 이리저리 판단하기 일쑤니까요. 그리고 냉정하게 말해서 저 말이지요. 저는 서울에서 대학을 나오긴 했지만 그렇게 별 볼 일 있지는 않거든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제가 졸업한 대학 이름만 듣고도 대단하다며 치켜세워주는 일이 자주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면 정말이지 부끄럽기도 하고 몸둘 바를 몰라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대학 간판이 없다 보니 구구절절 자기가 무슨 일을 하고 얼마를 벌고 설명을 해야 하는 일이 잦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시를 당하는 일이 종종 있었다네요. 그래서 그 일로 어머님한테 서운한 마음을 갖게 된 거고요. 아무튼 남편은 그동안 이래저래 매번 양보만 하고 살았으니 이번만큼은 자기가 한 번만 도와달라고 해보겠다대요. 처음 부탁하는 건데 설마 모른 척 하시겠냐면서요. 하지만 저는 별로 기대는 하지 않았어요. 저희 결혼할 때도 만 원 한 장 안 보태주셨으면서 첫명절에 제사비로 백만 원을 내놓으라 하셨던 분들이셨으니까요.
그리고 며칠 뒤 시댁에 갔던 남편이 아니나 다를까 아주 죽상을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어머님이 정말 일 초도 걸리지 않고 그냥 무조건 안 된다고 하셨대요. 돈 없다면서 장사는 뭐 개나 소나 하냐고 그러셨다나요. 어머님 말씀이 아예 틀렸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하지만 남편이나 저나 마음이 상했던 건 아무나 못하는 장사를 아주버님은 몇 번이고 했었다는 거지요. 그것도 어머님 아버님 돈으로요. 나중에서야 알게 된 일이지만 제가 남편과 결혼할 때만 하더라도 시부모님 두 분이 사시던 집은 어머님 명의로 된 자가였거든요. 그런데 언젠가 이사를 하시길래 집을 왜 줄여가시지 했더니 글쎄 아파트를 팔아서 아주버님 사업자금을 두 번이나 대주셨더라니까요. 결국 저희는 친정부모님께 손을 벌렸습니다. 솔직히 친정부모님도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계시긴 했지만 노후가 완벽히 준비되었다곤 볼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친정부모님이 선뜻 오천만 원을 빌려주시대요. 그게 가게를 담보로 했었다는 건 한참 후에서야 알게 되었고요. 이후로 저희는 정말 불철주야 열심히 살았습니다. 자기 사업하면서 고생 안 하는 사람은 없을 테니 그걸로 어디 자랑하자는 건 아니지만요. 남편은 새벽 두 시까지 가게를 지켰고 새벽 다섯 시에 다시 장을 보러 나가는 일상을 반복했어요. 저는 저대로 집안일을 오롯이 떠안게 되면서 오전 내내 집 청소에 빨래에 밀린 살림을 하고 점심부터는 남편과 함께 가게를 지켰습니다. 그러니 돈이 안 벌릴 수가 없었고 쓸 시간이 없었기에 자연스레 모이는 상황이었지요. 하루는 제가 목욕을 하다 제 배를 봤는데 똥배는 온데간데 없고 소위 가죽만 남아있더라니까요. 남편 얼굴도 들여다보니 남편도 남편대로 정말 얼굴이 반쪽이 됐더군요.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지난해 저희는 친정 부모님께 빌린 돈도 갚았을 뿐만 아니라 가게도 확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님도 어떻게 아셨는지 연락을 해오셨는데 알고 보니 남편이 어머님께 보란 듯이 자랑하고 인정을 받고 싶었는지 먼저 연락을 한 모양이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어머님의 태도가 눈에 띄게 달라지대요. 처음에 저희가 장사를 시작했을 때만 하더라도 어디 얼마나 버티나 두고 보잔 식으로 콧방귀를 뀌시던 분이셨는데 언젠가부터 일주일에 서너 번은 먼저 전화를 걸어 남편 건강을 잘 챙겨주라는 둥의 잔소리를 하지 않으시나 가게 매상은 왜 또 그리 궁금해하시는지. 솔직히 저도 한두 살 어린애도 아닌데 어머님의 속내를 아예 몰랐겠어요? 순수한 마음으로 그러시는 게 아니라는 생각에 거리를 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와중에 지난 달이었어요. 친정 부모님과 모처럼 외식을 하려고 친정을 찾았는데 남편이 먼저 친정아버지 칠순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당연히 저도 기억은 하고 있었고 어떻게 챙겨드려야 하나 그런 생각도 하고 있긴 했지만 솔직히 남편에게 어떻게 말문을 열어야 할지 살짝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먼저 친정 부모님께 여행을 가고 싶으신지 아니면 뭐 필요한 건 있으신지 하고 여쭤보대요. 그러자 친정 부모님께선 필요한 것도 없고 상관없으니까 신경 쓸 거 없다며 물어봐 준 것만으로도 고맙다고 웃음을 보이셨어요. 하지만 남편이 보인 반응은 생각지도 못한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그렇게 나오실 줄 알았다면서 벗어두었던 자켓을 가져오더니 그 안주머니에서 은행 봉투를 꺼내더라고요. 그 봉투를 친정 부모님께 드리면서 부족하면 말씀하시라는데 친정 부모님께서 용돈이냐며 처음엔 좋아하시면서 받으셨거든요. 그런데 친정아버지께서 봉투를 열어보시더니 깜짝 놀라셔서는 이게 얼마냐며 이렇게 많이 안 줘도 된다고 손사래를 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는 오만 원짜리 두 묶음, 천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저도 저대로 놀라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남편이 그냥 자기가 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거라며 아무튼 좋은 의미로 옥신각신 받으셔라 못 받는다 몇 번의 실랑이가 오가다가 결국 남편이 이겼어요. 그리고 어쩌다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이야기가 어머님 귀에도 들어간 모양입니다. 저는 안 했으니 남편이 했다 싶지만 못하러 그런 소리를 한 건지 아무튼 어머님이 몹시 화를 내시더라고요. 장사가 그렇게 잘 된다면서도 당신한테는 돈 백만 원 주질 않았으면서 어떻게 처가에다 천만 원을 냅다 줄 수 있냐고 제정신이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보인 반응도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은혜를 갚은 거라면서 내가 정말 힘들다고 했을 때 어머니가 뭘 해주셨냐고 목에 핏대를 세우더라니까요. 저는 중간에서 속으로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더니 내가 딱 새우꼴이네 그러고만 있었어요. 몸을 사리고 있던 거지요. 하지만 아니나 다를까 그 불똥이 저에게 튀었습니다. 어머님께선 당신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순하고 부모 말이라면 껌뻑 죽던 당신 아들이 저러는 건 다 저 때문이라고요. 급기야 어머님은 말 그대로 머리를 싸매고 드러누우셨어요. 상황이 최악으로 치닫게 된 거지요. 그리고 저희 남편, 솔직히 심성 자체가 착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 그런 어머님을 끝내 모른 채 하지 못하고 죄송하다 마음 푸시라며 숙이고 들어가대요. 자식이기는 부모 없다지만 자식도 때로는 부모의 마음을 헤아려 드려야 하잖아요. 그래서 남편이 어머님을 달래드리고 하는 데 있어서 저는 불만은커녕 오히려 잘한다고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저희 어머님은 그때를 마치 기회라고 생각하신 건지 이참에 남편을 다시 휘어잡으려 드시대요. 남편더러 장사하는 데서 저를 빼고 아주버님을 데리고 하라셨거든요. 제가 남편한테 나쁜 영향을 주는 것 같다면서요. 남편은 그런 어머님께 제가 아니었으면 이만큼 해내지 못했을 거라고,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거라고 몇 번이고 설명을 드렸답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선 그마저도 제가 마치 남편을 세뇌시켰다는 식으로 치부하시면서 급기야는 저와 어머님 둘 중 한 사람을 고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더래요. 남편이 그런 게 어딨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시라고 했는데도 계속해서 한 사람만 고르라고 강요를 하셨다나요. 그래서 남편도 결국엔 그러면 자기를 믿고 시집온 저를 골라야지 않겠냐고 그랬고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어머님이 화가 단단히 나셔서 그런 건지? 아니, 솔직히 무슨 정신으로 그러신 건지 지금도 정말 모르겠는데 말이지요. 글쎄, 저희 친정에 연락을 하셨더라니까요. 어머님이 저희 친정어머니더러 사위가 못 빠지게 일해서 번 돈인데 그렇게 홀랑 가져갈 수 있냐면서 양심도 없다고 당장 당신 계좌로 돈을 돌려보내라 하셨답니다. 당신이 저희한테 돌려주시겠다면서요. 정말이지. 저희 친정어머니가 상황 설명을 하시는데 목소리가 덜덜덜덜 떨리는 게 전화기 너머로 생생하게 느껴지대요. 친정부모님께는 어머님 말씀은 무시하시라 했지만 속에서 부글부글 화가 끓어올라서 미치겠더라고요. 그 길로 남편에게 어머님이 보이신 언행을 전했고 남편은 미안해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자기도 자기 어머니가 경우가 없으신 건 알고는 있었지만 그 정도일 줄은 몰랐다면서요. 그리고는 바로 저희 친정을 찾아서는 죄송하다고 몇 번이고 머리를 숙이는데 저희 친정 부모님이 괜찮다 하셨지만 솔직히 남편에게도 친정 부모님에게도 무척 불편한 상황이었지요. 저는 저대로 친정 부모님 마음 상하셨을 걸 생각하니 남편 잘못이 아닌데도 남편이 꼴도 보기 싫었고요. 며칠 뒤 저희 부부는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어머님께 저희 친정 부모님께 경우 없이 행동하신 거에 대해서 사과해달라고 정중히 부탁드렸어요. 저희 친정 부모님 마음도 상하셨고 사위로서 어머님 아들 체면도 살려주셔야 할 거 아니냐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님이 보이신 반응은 가관이었습니다. 마누라한테 눈 돌아간 자식 체면을 당신이 왜 챙겨줘야 하냐면서 그렇게는 못하신다 하셨거든요. 그러자 남편이 정말 이대로 영 끊어도 좋다는 거냐며 목소리를 높였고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영 끊으려면 끊으라고 당신은 아쉬울 것 없다는 막말을 퍼부으시대요. 그렇게 어머님과 남편 사이는 틀어질 대로 틀어져 버렸습니다. 저나 남편은 그저 가게가 안정되고 먹고 살만해지면 양가 부모님 잘 챙겨드리면서 살고 싶은 마음뿐이었는데 어쩌다 일이 이 지경이 된 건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남편은 남편대로 그간 아주버님에게 치여서 자란 것도 억울한데 자기가 제일 힘들 때 어머님이 자기를 모른 채 한 게 그렇게 잊혀지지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남편 마음에 진 응어리를 제가 감히 어떻게 풀어라 마라 할 수 있겠어요? 그저 하루빨리 어머님이 먼저 남편에게 손 내밀어 주시길 바랄 뿐입니다.
아, 그리고 친정 부모님은 결국 그 천만 원을 돌려주셨어요. 어떻게 돌려줄지 고민 중에 이런 일이 생겼다며 무척 씁쓸해하시대요. 그래서 지금 남편과 어떻게 더 큰 선물을 해드릴지 이야기 중이에요. 솔직히 친정에 잘해주는 남편을 보고 있으면 고맙기도 하고 한편으론 시부모님 생각에 마음이 무겁기도 하고 제 입장에선 참으로 복잡할 뿐입니다. 그래도 제가 함부로 나설 자리는 아닌 것 같아서 조용히 있으려고요.